두 번째 사전 신청자 발언입니다. 지구환경과학부 공공학번으로 졸업하시고 현재 학원 원장으로서 교육계에 몸담고 계신 김기주 씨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 스드라이프에 여기 모이자고 이렇게 제안을 했던 닉네임 흐르는 강물처럼 김기주라고 합니다.
지금 계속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기다려주세요.
오늘 상당히 많이 오셔가지고 좀 기자분들도 뭐 국내 기자분들 다 오신 것 같아요, 그죠?
지방방송 좀 꺼줘서 좋겠습니다.
내외신까지 다 CNN, CCTV 다 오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인원도 제가 보니까 한 뭐 주최측 추산 한 35,000명 정도 왔고요.
자, 지방방송 좀 꺼주세요. 마이크 소리 들읍시다.
경찰 추산 한 2,000명 정도 온 것 같아요. 네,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이게 서울대다. 그래서 일단 고대를 제가 실시간 SNS 보니까 지금 한 50명 왔나? 정도 왔더라고요. 그래서 고대보다는 많이, 농담이고요. 한 500명 정도 넘게 오신 것 같은데 저희는 지금 한 32,000명 정도, 저 끝까지 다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좀 많이 와서 좀 뿌듯합니다. 일단, 예. 저는 그 사교육계에서 한 10년 정도 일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이 조국 그 스캔들이죠. 게이트죠, 사실. 그 조국 따님분의 편법적이고 탈법적인 그런 입시 비리와 관련해서 누구보다 화가 많이 나는 사람입니다. 일단 지금 제가 가르치는 애들이 이제 고2들이 좀 많거든요. 고2들, 고3들이 이제 학원을 안 다니고 고2들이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걔들이 굉장히 힘들게 공부하거든요, 진짜. 여러분들도 이제 서울대 오셨으니까 뭐 저도 그랬지만 굉장히 정말 힘들게 공부하고 왔잖아요, 그죠? 정말 뼈 빠지게. 저도 뭐 흙수저, 수저도 없죠. 뭐 젓가락 하나 가지고 밥 먹으면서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부산의 그 총구석에서 이제 하루 15시간씩 공부하고 2000학번으로 해가지고 이제 서울대를 왔는데 그때 뭐 저희 뭐 논문이 공부 이런 거 어디 있습니까? 그냥 덮고 따위로 공부해야죠. 자습을 엄청 해가지고 왔는데 요즘은 안 그렇거든요. 요즘은 뭐 수시가 지금 70%, 수시가 뭐 깜깜이 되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그런 여러 가지 뭐 스펙이라든지 이런 부모님의 어떤 그런 입김 이런 것들이 많이 작용하는 수시가 70%가 되고 정시, 제일 저는 제 생각에 제일 공정하다고 보거든요, 정시가. 뭐 정시가 30%밖에 안 되는 이런 전형 하에서 예, 20몇 프로죠. 아이고, 우리 감사합니다, 어머니. 끝나고 좀 상담하시면 저희 학원으로 좀 모실게요.
아, 50% 할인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그 불합리한 입시 체제에서 그 조국 교수가 이제 이렇게 뭐 스카이캐슬 나오는 그분들 있잖아요. 그죠? 되게 치맛바람 세신 분들 이렇게 좀 불법적으로 해가지고 탈법적으로 해가지고 그 듣도 보도 못한 고2가 무슨 놈의 그 병리학 논문 일전하러 들어갑니까, 솔직히. 에? 저 개천에 뭐 가재나 개한테 물어보시죠. 이게 맞는 소리를 하는지.
다 나왔습니까? 제 바로 뒤에 임주사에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불합리하게 한 거에 대해서 너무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솔직히 제가.
강용석 김재희 기자.
제가 가르치는 애들을 어제 불렀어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저기 서울대 가서 얘기 한번 할 건데 무슨 얘기를 했으면 좋겠노? 그랬더니 아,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노? 이런 사태에 대해서 니네들이. 그랬더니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 하는 말이 한마디 딱 하더라고요.
제가 그쪽에 가서 살피는 과정에서 얘기를 나온 모양입니다.
아, 짜증나요. 아, 못 해먹겠습니다, 쌤. 아니, 뭐 공부도, 뭐 공부는 했겠죠. 했는데, 그렇게 이렇게 부모님이나 이런 스펙, 어떤 치맛바람 이런 거 없는 분들은, 없는 학생들은 정말 사실 요즘에는 되게 몰아주게 해가지고요.
네, 백글님이 오늘도 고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아시겠지만 한 3등급 이상 들어가야지 이제 학교에서 좀 관리를 해주거든요. 아시죠? 4등급, 5등급 받는 애들은 학교 신경도 안 써요. 그 외부에서 하는 거 있죠. 뭐 보니까 조국 따님이 이렇게 외부에서 많이 했더라고요.
요즘에 제가 며칠 동안 완전히 망갑니다.
이번에도 그 병리학 그것도 뭐 단국대에서 한 거 아닙니까? 이런 거는 꿈도 못 꿔요. 그냥 교내 경시, 봉사활동 이런 것만 해가지고 이제 수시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밑에 보면은 라이브러리라고 있습니다.
그렇게 애들이 이제 말하는 거죠.
이걸 눌러보시면은 제가 방송을 하는지 안 하는지 찾아볼 수가 있고요.
아, 이게 너무 불합리합니다. 선생님, 이 사회 정의가 뭡니까? 무엇이 정의인가? What is the justice?
제가 앞으로는 제가
하버드 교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한두 개의 집회라도 제가 홈페이지에 계속 방송 시간과 방송 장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선생님 말 잘 듣고 하면 좋은 결과를 얻어야 되는데, 그것보다도 다른 요인들에 의해서 뭐 이렇게 더 출세를 하고 부자가 되고 기득권층에 편입되는 이런 사회라면은 그건 아니지 않나.
그 시간에 들어와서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거는 좀 어른들이 그런 사회 만들면 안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쪽팔리다니까. 아니, 정의로운 사회 만들려고 저희가 뭐 이렇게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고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이게 뭡니까? 거의 뭐 자기 할 거 다 챙기고 뭐 교육감들 전부 자기 아들 메고 보내고 뭐 미국 시민권자 하고 뭐 땅 다 사놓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머님 좀 잠깐만 조금만 얘기 좀 들어주시면 제가 나중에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자녀분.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애들이랑 얘기해보고 이제 지금 그 입시체제의 불합리함에 대해 너무 분노가 치밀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아들이 있거든요. 4살인데 아들 지금 재울 시간인데 지금 왔습니다. 저희 아들의 얼굴을 보니까 아들이 이제 한 10년 뒤면 이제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겠죠. 걔들이 정말 깨끗하고 공정한 사회에서 공부를 하고 좋은 대학을 가서 출세를 하고 이래 돼야지 이제 계층 간의 이동도 되고 또 건전한 사회가 되는데 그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게. 그 애 얼굴을 어제 이제 잠이 안 와가지고 이제 자는 거 보는데 우진아 니는 참 아들이 우진인데요. 이런 세상에 살아도 되겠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안 바꾸면 기회가 없거든요. 사실. 기회 있겠습니까? 언제 어느 세월에 합니까 또? 계속 고착화가 될 것인데 상위 20%와 상위 20%, 하위 20%의 소득 격차가 계속 벌어지고 있고 이런 계층화가 된 사회, 계급 이동이 불가능한 사회가 되고 있는데 언제 지금 당장 아니면 할 시간이 없겠죠. 근데 현 정부에서는 그런 의지가 없어 보이고 맨날 말로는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뭐 숫자로 보여주는 팩트는 그러지 않잖아요. 거꾸로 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우리가 뭐 서울대든 고대든 같이 힘을 합심해서 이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좀 이렇게 현장의 소리를 내야겠죠. 맨날 인터넷 쓰랍에서 뭐 글을 써봤자 사실 이펙트 없거든요. 아시잖아요, 그죠? 쓰랍. 저 흐르는 강물처럼 이게 많이 쓰는데 별로 임팩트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나왔습니다. 지금 35,700명이 나오셨는데 기자들 다 외신들까지 다 오시고 그러니까 이게 임팩트가 있겠죠. 이러면서 사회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네, 오늘 제1회 스라이프 정모입니다. 이거. 네, 일단 말이 길어졌으니까 이제 좀 마무리하면, 그래서 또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예, 축하한다고 이렇게 찬양해 주시네요. 하고 싶었던 말은 그 조국 교수 따님이 썼던 논문 있지 않습니까? 그 병리학 논문 SCID죠. 그거 고등학생이 못 쓰는 거 아시죠? 자격 요건이 안 돼서. 그거 썼는데 그거 내용 주제에 대해서 잘 아십니까? 저도 뭐 의학에는 깜깜이라 가지고 잘 모르는데 한번 보니까 누가 트위터에 글 올리신 거를 보니까 그 의사분께서 그거가 굉장히 그 질이 나쁜 거더라고요. 그거 연구하려면요, 뇌병증 환자 아이들 꼬맹이죠, 핏덩이. 그 37명의 피를 채취해야 되고요. 또 대조군으로서 57명의 그 정상인 애들 피를 채취해가지고 대조해서 실험해야 되거든요. 그 조국 교수 딸 그거 수시 모집해가지고 저기 고대 입학시키려고 그 애들 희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애들 피값 아닙니까 그거? 아, 나 죄송합니다. 열이 좀 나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기억해놨다가 나중에 수답에 들어올릴게요. 아무튼 그 애들 피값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들이 이득을 취하고 기득권을 더 계속 연장시키기 위한 거를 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분노가 스럽고요. 그리고 뭐 요즘 오늘 자 환경대학원 학장님이 글 올리신 거 봤죠?
아, 그것도 정말 아니지 않습니까? 그게 뭡니까? 그 비겁하게. 남자가. 아이고, 쪽팔리라, 정말. 그러면 안 되잖아요. 남의 가난하고 정말 열심히 하려는 학생들을 위해서 장학금 돌아가야 되는데, 정말 한 학기 3학점 신청하고 환경대학원에서 한 학기 다니고 의학전문대학원 준비하려고 그 장학금 얼마 받았는지 아시죠? 800만 원이 800만 원. 800만 원이 뭐 아 이름입니까? 그거 진짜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런 거에 저희가 분노를 하고 문제의식에 출발해서 정말 이런 교육 체계에 있어서 좀 굉장히 투명하고 정말 그 실력으로 승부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정치 얘기하지 않겠지만 수시를 많이 줄여야 된다고 봐요. 수시는요 되게 깜깜이에요 정말. 이게 자기가 왜 떨어지는지 몰라요. 왜 떨어지는지. 자기가 떨어진다는 그 이유를 알아야지 납득이 되고 굉장히 투명한 정책 그 입시 제도가 되는데 왜 떨어지는지 몰라. 나보다 공부 더 못하는 애가 막 이상한 거 많이 정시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보고서 이런 게 많아가지고 되고 이건 되고 이건 안 되고 이러면 국민들이 굉장히 서로서로 분열을 하게 되겠죠. 아, 이거 왜 해도 안 되지? 세상이 원래 이랬나? 또 애들 고등학교 때부터 그렇게 세상에 대해서 불합리함을 느끼고 해도 안 되겠구나라는 절망을 안겨주게 되면 이게 사회가 정말 커서 굉장히 삐뚤어지거든요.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공부 열심히 했거든요. 열심히 해가지고 아, 하면 서울대 오는구나. 그 희망을 가지고 뭐 뒤에 더 다른 일도 열심히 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그때부터 애들이 좌절하면은 예, 우리 주인공 이게 노맹 안녕. 이제 저희 희망을 받습니다. 애가 이제 희망의 상징인데요. 희망을 받습니다. 다음번 집회는 47,000명으로 예상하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하자면 좀 입시 제도가 공정해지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뭐 당장 아니더라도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이 한 5대5 정도로 해서 정시가 구관이 명관이라고 정시가 제일 깨끗하거든요, 사실. 아니 수능 딱 봐서 점수 딱 나란히 시켜가지고 뭐 조금 이제 보완할 거 논술 면접 보고 그다음 학생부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평균 내면 별로 이렇게 불공정하다 생각 안 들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좀 사회 한 조국 교수님의 그런 어떤 불합리함이라든지 이런 거에 더 나아가서 좀 교육 제도를 좀 혁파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말씀을 사교육에 몸담고 있는 사람으로서 좀 드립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김기주 선배님의 아주 재치있고 재미있는 발언 잘 들었습니다.